충남 대학교는 빠르게 변화하는 교육환경 속에서 사회와 기업이 요구하는 글로벌 융합 인재 양성을 목표로 2020년에 학과 간 협동 과정인 바이오 AI 융합학과를 일반 대학원에 신설하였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교수 및 연구진들이 모여 AI Cure, AI Animal, AI Plant 등의 현장 밀착형 AI 융합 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022년 2학기부터는 인공지능 융합혁신대학원 사업의 일환으로 컴퓨터공학과 인공지능 전공도 참여하여 AI 메디바이오, AI 농생명 바이오, AI 스마트 라이프의 교육 연구체계로 개편하여 대전 충남 전역의 인공지능 교육 및 연구 확산을 위한 핵심 기지로서의 역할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충남대학교 인공지능대학원의 가장 큰 특징은 다학제 교육으로서 타 전공과 융합한 교육 과정을 설계 및 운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양한 분야의 현업 문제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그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을 집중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 융합 교육을 통해 미래 사회가 바라는 전문 지식과 함께 다양한 분야의 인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고급 AI 융합 인재 양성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충남대학교 인공지능대학원은 AI 융합 과정에 걸맞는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가기관, 산업체, 대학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공동 교육 과정, 산학 공동 프로젝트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취업 및 창업까지 책임질 수 있도록 전주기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대학원에 진학하는 모든 학생에게는 입학금 전액과 자학금을 지원하고 있으며. 연구 성과에 따른 인센티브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술 행사, 해외 연수, 창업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학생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AI 융합학과는 공과대학 컴퓨터공학과와 생명시스템과학대학, 약학대학, 농업 생명과학대학의 축산학과와 원예학과가 협력하여 AI 큐어, AI 애니멀, AI 플랜트의 3개의 세부 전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학공동교육과정 운영, 산학공동 프로젝트 수행, 컨설팅 및 기술사업화 등의 적극적인 산학 협력을 위해 지역 기반의 유망 바이오산업체 및 대덕 연구단지의 바이오 및 인공지능 분야 연구기관과 MOU를 체결하였으며 최고 수준의 바이오 인공지능 융합 산학협력 생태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이러한 융합교육과 산학협력 등의 혁신과정을 통하여 인공지능을 잘 활용할 줄 아는 바이오 분야 특화 인재와 바이오 분야를 잘하는 인공지능 분야 전문 인재가 양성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아무래도 다양한 전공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센터인 만큼 상당히 넓은 스펙트럼의 교육과정을 접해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AI에 관하여 전혀 지식이 없는 분들을 위한 개론 수준의 수업부터 좀더 심화된 교육과정을 함께 접하실 수 있을 거고요. 반대로 바이오 관련해서는 기초 생물학적 지식부터 좀더 심화된 유전 생리, 면역과 같은 공부를 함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